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그때 여기 토끼 연구소 했잖아요. 이번에 태경 연구소와 뿌래요. <laughs> 고양이 연구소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한번 보실까요? 일단 제 고양이부터. 뭐야? 아, 여기다, 여기다. 오. 일단 이렇게 돼 있어요, 여러분. 토끼 같지만 아니에요. 토끼 같죠, 여러분? 턱턱 소리가 많이 나나? 이렇게 아주 아주 이렇게 좋은 공간에 딱 느긋한 고양이. 이 각도에서 보면 화난 고양인데 이 각도에서 보면 뭔가 평화로운 그런 고양이 느낌이 나네요. 고양이 연구소 만들어볼게요. 일단 여긴 이렇게 돼 있어요, 여러분. 태경 연구소랑 살짝은 비슷하긴 해요. 근데 그래도 좀 봐주세요, 여러분. 저 연구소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잘 몰라요. 어떻게 만들어야 잘 만들까 싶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했는데, 일단 여기는 카운터 같은 곳? 손님이 오면 여기서 받아주죠. 안녕하세요, 선생님. 막 어쩌면서. 일단 화로랑 상자들. 이 상자들은 왜 있지? 하고 여긴 호소요. 여기 밑에는 왜 이런지 모르겠네. 자, 그리고 밑에 <gasps> 오, oh my god, everybody. <laughs> 뭔가 이렇게 하는 게 여긴 이제 뭐 그런데고요. 여기는 제 침실, 자는 곳, 배우는 곳이고요. 이렇게 저는 이렇게 해놨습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재밌죠? 아니, 재밌대. 하지만 여기의 비밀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. <laughs> 자동문을 만들려고 하는데 자동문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자동문을 안 하게 됐어요. 전체로 보여드릴게요.
광고 넘어가지 부탁드립니다. 구멍 났어. 아, 꼬리! 꼬리가 있었구나. 꼬리 안 만들어줬네. 잠시만요. 잠깐 수정 좀 하도록 할게요. 이게 제가 꼬리를 제가 이 고양이를 어떻게 만들까 생각을 하다가 <laughs> 고양이를 어떻게 만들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이렇게 만들게 되었어요. 연구소가 뭐 대결장도 있어야 되고 꼭 그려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, 여러분. 그쵸? 고양이 꼬리가 너무 얇은데? 아니야, 이렇게 또. 영상을 다른 영상을 찍고 바로 찍는 거기 때문에 이게 있어요. 네. 오늘 이렇게 좀 짧게 끝나긴 했지만 <laughs> 이렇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 스킨은 제가 이거 전에 찍은 걸로 TNT 80개에서 100개 맛있는 제가 신레모네이드잖아요. 그래가지고 신레모네이드 TNT 80개에서 100개 그거를 치시면 유튜브에 치시면 아마도 제가 나올 거예요. 저도 검색을 안 해봐서 잘 모르거든요. <laughs> 그럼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. 맛있는 바나나의 고양이 두 번째 고양이 연구소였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.